예, 프로스펙스 제트 스프링을 소개할까 합니다. 아, 또 뭐 신던 거 했다고 또 빨고 하지 그랬냐 그러는데 뭘 빨어. 자, 프로스펙스 제트 스프링. 예, 약간 리복스럽고요. 예. 가볍고 튼튼하고 따뜻하고 따스워요. 색깔은 연두색을 선택했는데 후회하지 않습니다. 튼튼해요. 질겨요. 끝내줍니다. 제트 스프링. 요거는 어디 조립이냐? 이것도 프로스펙스고요. 모르겠네. 이건 뭐 조립은 이건 아마 베트남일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는 인건비 안 맞아. 그게 문제다. 국산품을 팔아줘야 우리나라가 경제가 살아나고 프로스펙스의 직원하고 알바생하고 점주가 살아나는 거지. 자, 리복스러워. 리복스러워. 되게 질겨요. 잘 만들었어 진짜. 근데 이거 신고 아스팔트를 걸으면은 이렇게 돼버려요. 밑창이 빨리 닳아. 이거 1년도 안 됐습니다. 빨리 닳아요. 물론 내가 뭐 많이 하루에도 하루에 한 1km 이상 걸으니까 하루에 가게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도 뭐 운동이지 뭐. 따로 운동이 필요 없어. 헬스클럽 왜 댕겨. 예, 마크, 프로스펙스 마크 있고요. 예, 임펄스 마크 있고, 예, 여기도 임펄스 마크 있고. 별로 나 이런 게 별로 싫어요. 마크는 그냥 프로스펙스 옛날 올드 마크가 좋아. <laughs> 르카프도 아니고 뭐야. 단점은 밑창이 빨리 닳아요. 예, 밑창만 빼고는 10점인데 밑창 때문에 뭐 얘만 그러겠어. 때가 잘 타고. 뭐 레드를 추천합니다. 한다면 뭐 레드나 블랙 추천한다. 옆에 이제 플라스틱 양쪽 카바가 붙어 있고요. 이게 좀 특이하지. 제트스프링. 밑창만 갈면은 또 두고두고 신는 거야. 밑창만 갈아달라고 맡겨봐야겠다. 걸레가 돼서 올려나 더 잘 만들려나.
우리나라 수입품 신발 대다수가 그냥 일반 저 누구지? 세탁소 아저씨가 해주던데? 어? 우리 동네는 이거 말고 프로스펙스 말고
야, 너 일찍 나왔어?
일반 신발 서비스 센터가 그냥 세탁소 아저씨가 해주더라고. 본사가 해주는 게 아니었어. 수입품 신발 있잖아요. 대다수가 세탁소 아저씨가 해줘. 신발은 명품 하시는 분이 잘하지. 수선은 옷이나 신발이나 수선은요, 명품 하시는 아저씨가 잘해줘. 우리 동네 명품 아저씨 있거든. 고향이 그 짝인데 되게 막 보수적이고 되게 아저씨 되게 좋아. 명품 아저씨가 수선은 잘해줘. 예술이지. 실력도 좋아. 후계자가 없대. <laughs> 돈부터 달래. 일 배우러 오면 무슨 돈을 달라 그러냐. 어? 싸가지가 바가지지. 어? 밥만 먹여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. 어? 학원에서 안 가르쳐주는 걸 가르쳐주는데 말이야. 무슨 돈부터 달래. 어? 요즘 애들이 그래요. 생각이 없어. 요즘 애들이. 일 배우는데 무슨 돈 달라고 그래. 내 밑에서 누가 일 배운다면 나는 뭐 그냥 가르쳐줄 자신은 있다. 그렇지만 돈 줄 마음은 없다. 어? 그래서 언제 배울래? 그러니까 니들이 일자리가 없는 거야. 니들이 일을 안 하니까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기술 배우는데 돈 달라니까 일자리가 없는 거야. 어? 기술 다 배운 다음에 돈 달라고 그래야지. 내 밑에서 배우면은 뭐 6개월만 배우면 뭐 저거 되지 뭐 천재. 난 뭐 오랫동안 안 데리고 있어 애들. 내 밑에서 배운 애들은 다 잘 나가. 물론 뭐 자기가 스스로 머리가 좋아서 잘 나가는 줄 아는데 내 밑에 오면 다 초짜야. 몰라. 기계를 만져볼 기회가 있었겠어? 짠. 하여튼 뭐 누가 권한다면 그냥 이쁘고 가성비 뛰어나고 가격도 싸요. 또 <laughs> 세일 들어갔으니까. 제트 스프링. 이건 그냥 뭐랄까 프로스펙스 리복 버전? 리복보다 훨씬 더 편해. 리복이라 보면 돼 그냥. 이거 나이키 정도는 아니고 리복 정도.